Hi, Doctor Peterson. Um, my question is, I know you stated in the last lecture that the importance for setting aims in life and um, goals to uh, work towards, right?
Yeah, go.
So my question was, uh, what, where do you, how do you do that if you don't know where you want to go? Because
I think people are always looking for an excuse to have their character corrupted. Because if your character is corrupted, then you get to lie, and you get to cheat, and you get to steal, and you get to betray, and you get to act resentfully, and you get to do nothing. And that's all easy. It's easier to lie than to tell the truth. It's easier to do nothing than to do something. There's always part of you thinking, well, I need a justification for being useless and horrible, because that, that'd be a lot less work. Then, if something terrible comes along, you think, aha, that's just exactly the excuse that I was waiting for.
안녕하세요, 이리엘입니다. 많은 fake 구루들이 있습니다. 자신은 이렇게 하고 있다 정도로만 말하면 되는데 마치 그게 진리인 것처럼 포교활동하듯이 사람들을 선동합니다. 이렇게 말이 뿌려질 때 문제는 듣는 사람들이 그 말을 듣고 진짜 따라했을 때 오는 손실을 책임지는 사람이 없다는 것이죠. Fake 구루들은 전형적인 나르시스트이기 때문에 하나하나 따져서 말하면 전혀 다른 논리를 펼치기도 합니다. 그래도 다행인 건 우리에게 지성이 있어서 충분히 주의만 한다면 듣고 옳고 그름을 판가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초등학생도 아는 단순하고 보편적인 진리가 왜 진리가 되는지 조던 피터슨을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꿈, 목표, 미래를 준비하는 방법과 성적을 이십오 퍼센트 향상시키고 더 나은 인생을 살 수 있는 방법에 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목표를 설정하는 법. 기술이 발전하여 목적지만 알면 내비게이션의 도움으로 길을 찾을 수 있습니다. 가만히 있어도 몸은 알아서 배고픔, 목마름과 같은 신호를 보내 몸이 필요한 요소를 채우도록 합니다. 이처럼 가만히 있어도 뇌가 알아서 삶의 나침반과 시계 기능을 해줄 수 있으면 좋겠는데 생각하시면서 어떤 목표를 가지고 가야 할지 막막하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특히 학생 때 공부하는 스트레스만큼 견디기 힘든 것이 졸업 후 무엇을 해야 할지에 대한 고민이죠. 하지만 우리의 목적의식이 배고픔과 갈증처럼 신호를 보내도록 디자인되어 있다면 절대 오래가지 못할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 신체의 생존을 위한 것들은 Consummatory Reward System, 소비적 보상 시스템이기 때문입니다. 쉽게 말해 욕구가 해결되면 목적의식이 사라집니다. 반면에 Incentive Reward, 인센티브 보상제는 계속해서 앞으로 가도록 만든다고 합니다. 조던 피터슨은 말합니다. 인센티브 보상은 analgesic, 진통제다. 코카인이나 암페타민 같은 것이다. 그래서 인센티브 보상에서는 목표에 다다르는 동안 발생하는 어려움과 고통을 이겨낼 수 있다.
The incentive reward is constantly what keeps you moving forward. Literally analgesics. It's literally the case that if you're engaged in something that's engaging and you're working towards a goal, that you're going to feel less pain. And you can see this happening with athletes who, you know, they'll break their thumb or something, or maybe sometimes even their ankle, and they'll keep playing the game. Of course, afterwards they're suffering like mad, but the fact that they're so filled with goal-directed enthusiasm means that, well, the pain systems are in some sense shut off.
그럼 어떻게 길다면 긴 인생을 끌고 갈 목표를 설정할 수 있을까요?
피터슨이 설명하는 목표 설정의 중요한 포인트는 목표를 위해 단계적인 절차와 계획을 세우기 전에는 모호한 형태에 불과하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가치 있는 사람이 되어야겠다, 훌륭한 사람이 되어야지 라고 한다면 그 설정이 모호하더라도 나름 훌륭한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하고 공부하고 학위를 취득하고 졸업 후 직장을 잡아 경제적 안정을 취하는 등 계단형으로 단계적 세부 목표를 만들어 하나씩 밟게 된다고 합니다. 한 가지 좋은 점은 모호한 목표지만 그것을 이루기 위해 단계를 밟아가며 길을 찾는 이 능력은 누구에게나 있는 뇌 hypothalamus, 시상하부에 들어있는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결국 시상하부가 작동하게만 한다면 누구나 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시상하부 작동 자체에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그 원인은 태어나기도 전부터 짜여진 시스템이나 공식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시상하부를 작동시키는 법. 지금 세상은 모든 지식이 널려 있고 돈만 있으면 대부분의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자칫하면 약물에 의존하거나 중독되는 것처럼 우리의 의식과 정신이 몇 가지 사상에 의해 피폐해지기 매우 쉽습니다. 황금 만능주의, 허무주의 등처럼 말입니다. 빠름에 익숙해진 아이들도 잠시의 지루함을 견디지 못하고 인내 훈련이 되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 결과 건물주가 되어 평생을 놀고 먹는 것이 꿈인 아이들도 더욱 많아졌죠. 그리고 경험하기도 전에 너무 많은 지식이나 다른 사람의 경험을 간접적으로 습득하는 것이 가능하기 때문에 시도하는 것조차가 안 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이미 머릿속으로 뭔가 된 것 같은 느낌이 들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내가 직접 행동하고 경험해 나가면서 다음 단계를 설정하고 또 행동하며 스스로 피드백하고 앞으로 나아가는 것을 할 수 없어진 것입니다. 남들이 성공한 방법에 홀릭되어 행동하는 부분이 생략되고 행동이 없으니 꿈을 빼앗겨버린 것입니다. 꿈이 없는 사람들에 대해 조던 피터슨은 다음과 같이 처방합니다.
What I've recommended to people is clean up your room.
조던 피터슨을 더 욕먹게 만든 한마디, 네 방 청소부터 해라는 사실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방에서 보이는 물건들부터 정리해라의 본래 뜻은 우리가 속한 자리에서 할 수 있는 영향력을 행사하는 것부터 시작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이 말은 고칠 수 있는 것을 고치고 스스로 바뀌고 변해야 할 것이 많다고 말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Organize your local landscape. Schedule your time. Start taking control of yourself. See if you can stop saying things you know to be lies. That's not the same as telling the truth.
사실 이런 것들은 거창하지 않습니다. 방 청소를 하는 것처럼 작은 것입니다. 분수에 맞는 것은 물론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내 주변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십 년, 이십 년 후의 것을 적는 것이 나의 꿈이라면 그 꿈을 이루기 위해 매일 해야 하는 것은 원대한 꿈을 쳐다보는 것이 아니라 to-do list, 할 일을 적고 하나씩 끝내버리는 것이라는 말이 됩니다. 조던 피터슨은 오늘 해야 할 일 사소한 다섯 가지를 적어서 실행하라고 합니다.
I think what you have to do, and, and this is part of humility, is you have to look around you within your sphere of influence, like the direct sphere of influence, and fix the things that announce themselves as in need of repair.
And those are often small things, you know, and, and they can be like your room. Put it in order, because the thing is, it isn't exactly so important that your room is in order, although it is. What's important is that you learn how to distinguish between chaos and order.
To-do list를 매일 작성하면서 삶의 감각이 생기고 일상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또한 그것들을 하면서 내 손이 닿았을 때와 그렇지 않았을 때, 노력을 했을 때와 하지 않았을 때의 차이를 분별할 수 있게 되고 목표가 뚜렷해지는 겁니다. 그리고 또 말합니다. 매일 해야 하는 다섯 가지 to-do list에 적어야 하는 것은 아마 내가 원하는 것들과는 거리가 멀 것이다. 거창한 거 말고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거, 내가 손을 대서 최악의 어지러움을 면할 수 있는 것, 그것을 하면 된다고 피터슨은 말합니다.
The mere fact of physical ownership doesn't make them yours. You have to establish a dynamic relationship with the objects before they're actually yours. And just sit on your bed and think, okay, there's probably like five things I could do today so that tomorrow morning is slightly better than this morning was. At least, or at least I'm not falling behind. It's not gonna be something you wanna do. There'll be things you're trying to avoid.
처음부터 큰 일을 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큰 일을 할 만큼 훈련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매일매일 쌓아가면서 어제 했던 것보다 조금 큰 일을 오늘 해나가는 것입니다.
You might say that being a good person would be the thing, however vaguely thought through, that's at the top of that hierarchy. And then when you're doing things that serve the, that ultimate purpose, then you're gonna find those more meaningful, and that meaning is actually produced as a consequence of the engagement of this exploratory circuit that's nested right down in your hypothalamus. It's really, really old. It's as old as thirst, and it's as old as hunger. It's really an old system.
목표를 스마트하게 설정하는 법. 뇌 시상하부가 잘 작동하고 누구보다 일하고자 하는 동기부여와 의지가 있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내가 무엇을 하든 빚이 너무 많아 내가 매일 열심히 하는 것에 의미가 없다거나 매일 하는 실패가 너무 크게 느껴져 의욕이 상실되었거나 나의 이상이 너무 커서 일의 진행이 어려운 케이스들이 있습니다. 열심히 하는 게 뭔지 모르는 사람들이 아닌데 열심히 해도 답이 안 나와 답답한 사람들이 있고, 이들은 죽음을 생각하며 어차피 나만 죽으면 빚이든 성공이든 사라질 텐데 하면서 허무주의에 빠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에 대한 조던 피터슨의 처방입니다. 피터슨은 파레토 법칙을 언급하면서 어느 사회건 나의 상황이건 파레토 법칙이 적용된다고 합니다. 게다가 마태 법칙을 언급하면서 빈부격차가 존재하듯이 뭘 하든 불평등이 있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And it's partly because as you start to become successful, let's say, people offer you more and more opportunities. And as you start to fail, people move away from you and you plummet. What it means is that there is always a landscape of inequality. There is inequality. What that means is there's always gonna be people around that are better at something than you are. And the, and that's a, that's a problem, because you can get jealous and you can get bitter and you can get resentful. And worse, you can get hopeless, you know.
룸메이트가 일론 머스크라면 매일 자괴감에 들 것입니다.
Of mine, he told me something so funny. He was decrying his, his lack of success in the world. And he compared himself to his roommate. Well, his roommate was doing much better than he was. And his bloody roommate was Elon Musk. It's like, <laughs> Really? Like, it's like, oh, you're not doing as well as Elon Musk. It wasn't like he was doing badly. Like, he was doing pretty damn well. It's like, I'm not as good as Elon Musk. It's like, yeah, well, you and like seven billion other people, you know?
그렇다고 자신을 다른 성공한 사람에 비교하지 않을 수도 없습니다. 조던은 말합니다. 이상은 필요하다. 그 이상을 뛰어넘는 것을 목표로 삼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따라할 만한 기준이 생기기 때문이다. 하지만 이 이상적인 목표 모델에 나를 계속 비교하면 계속 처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이 이상을 어떻게 하면 건강하게 쓸 수 있을까요? 조던 피터슨은 이 방법에 대해서 조언 정도가 아니라 실용적인 지식이라고 말하면서 설명을 합니다.
Set a high aim, but differentiate it down so you know what the next step is, and then make the next step difficult enough so you have to push yourself past where you are, but also provide yourself with a reasonable probability of success.
여기서 이상을 말하고 그 다음 스텝을 실용적으로 말해주지 않는 게 fake guru죠. 계속 이상을 쫓게 만들고 꿈 안에 살고 큰 거 한탕을 노리게 합니다. 말 그대로 플라시보입니다. 감사하면 좋은 일이 온다고 말하는 것 같은 모호한 마음 수련이나 누구나 다 운이 있다고 말하는 이상한 부적스러운 말들 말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강의만 듣고 태도와 마음가짐만 바꾼다고 해서 일이 기적적으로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To-do list를 기억하십시오.